이 사주가 이 유승민 의인의 사주입니다. 오십칠 년 십일월 십팔 일 음력으로 요 묘시에 태어났다고 하는데 이거는 모르겠고, 묘시에 태어났으면 이게 그 상관이기 때문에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주입니다. 원래 인왕사주입니다. 인왕사주는 교육자 사주죠. 그럼 교육 쪽에 학교 쪽에 있으면 되는데 뭐 한다고 정치에 나와가지고 난리를 지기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갑신이니까 요 절이죠. 그러면 성격상으로 착한 것 같은데 여기 이 겁재가 있으니까 뭔가 탈취를 하려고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또 신약하기 때문에 이 또 여기가 이 이런 갑신일주들은 절이니까 이 시-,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변화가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뭔가 자기의 약한 부분을 취하기 위해서 뺏으려고 하는 이런 스타일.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게는 이 관하고는 별 그게 없어요. 예? 이 관하고는 최고 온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말썽만 일으킨다. 되도록이면 이런 사람은 정치를 안 하면 좋습니다. 조용히 살지 뭔데 정치해가지고 지 뭐 명예 올리려고 차라리 학교에서, 학교에서 명예를 올리지. 교육자로 있으면 좋죠. 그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안 되는 사람인데 정치해가지고 지 명예 올리려고. 난 이런, 이런 사람들 보면요, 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됩니까? 인기가 없어요. 여기는 사람도 없습니다. 사람이 없어요. 사람이 안 따라요. 사람이 안 따르니까 정치해봐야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뭐 사람도 안 따르는데 지, 자기를 지지해 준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없다, 이런. 소수에 불과하다. 그래서 사람이 안 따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주위에 자기를 진짜 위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
좀 정계에서 내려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누구는 뭐 이 사람이 뭐 기회가 왔다, 어? 지금 성기다, 뭐 대권을 잡는다, 온갖 소리 다 하죠. 이 대권 잡을 사주가 아닙니다. 하늘에서 그렇게 만들어놔서요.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나? 이 하늘에서 만들어놓은 걸. 이 사람 대권 주자가 아니라. 대권에 있으면 안 되고 정치를 해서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지금 운을 보면 지금 병오대운에 와가 있는데 지금 신약대운에 와가 있단 말이에요. 약한 대운에 와가 있는데 올해 이게 이 양반이 십일월 십팔일이니까 임인년하고 어, 계묘년은 관살이 맞아 있습니다. 기신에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안 됩니다. 경자년도 운이 안 좋았고 신축년도 운이 안 좋았고 무자 기축년도 운이 안 좋았고 무자년도 운이 안 좋았습니다. 육 년째. 지금 이제 이건 십일월 음력 십팔일이니까 앞으로 이 년 남았죠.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이번에 국회의원 나가도 안 됩니다. 떨어집니다. 내년에 국회의원 하더라도 떨어집니다. 안 걸립니다. 그런데다가 이 양반이 걸어온 길을 가만히 보면 이 변화가 많은 사람이에요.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주범이죠. 김무성이하고 또 나경원 이런 사람들. 그런데 국민들이 이제 그걸 알아버렸어요. 알으니까 이 양반들이 이제 지지하는 사람들이 아니다. 그래서 이 양반들은 지금 정치를 해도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. 뻔합니다. 우리나라를, 대한민국을 우뚝 세운 사람은 이 대통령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. 이인이 있죠. 첫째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. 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기초를 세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박정희 대통령입니다. 가장 위대한 우리나라를 반석에 이르게 만든 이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죠.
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 양반이 아니었으면 우리나라가 지금의 우리나라는 없습니다. 대단한 이 두 분이 우리나라를 반석에 올려놓은 장본인들입니다. 그래서 가장 존경스러운 대통령 하면 박정희 대통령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입니다. 물론 이, 이분이 나라를 민주 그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나타나서 나라를 반석으로 만들었죠. 그러나 가장 큰 역할을 한 분은 물론 기초적으로 보면 이승만 대통령이고, 두 번째로 가장 큰 우리나라를 발전시킨 대통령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. 그런 이 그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자들이 바로 이 유승민하고 여기 이런 사람들이죠. 그러면 전부 이 사람들은 전부 다 그걸 이제 사실을 다 알아요. 우리 국민들 다 알아요. 그럼 여기는 운도 나쁜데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. 그리고 정치를 해도 안 되는 사람인데 정치에 있으니까 나라가 혼란스러운 거예요. 이런 사람은 되도록이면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양반이 또 우리 옛날에 지적인 거 있죠. 국민 세금을 올리려고. 국민 세금을. 우리 국민들 등골 빼물라고. 이런 사람입니다. 뭐 정시 없는 어? 그건 없다. 이래가지고. 그러니까 자기가 지은 죄가 쭉 있는데 국민들이 모를 것 같지만 다 알고 있습니다. 모르는 사람도 있겠죠. 올해는 관재수가 들어서 가지고 이 사람 잘못하면 올해 내년에 잘못하면 여기도 문제가 많습니다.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건강도 맛이 간다. 물론 뭐, 뭐, 그 한다고 크게 무리하는 게 없으니까 뭐, 아직 수명이 있으니까 괜찮지만 지금 아니다. 그 대운, 대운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 연운이 아닙니다. 연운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잘 안 된다. 막혀버린다. 모든 게 막혀버린다. 하여튼 올해 이, 이 양반도 자제하고 되도록이면 이제는 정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사람은 정치꾼이 아닙니다. 정치를 해야 될 사람이 아니라고 우리 사주로 보면 분석하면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정치해서는 안 될 사람이 지금 정치하고 있다는 거예요. 오늘은 유승민 이 양반 사주를 풀어봤습니다.